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허유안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운동도 하시면서 건강한 한 주 보내셨길 바랍니다. 코로나19도 조심하시고 가을이 다가온 것 같으니 감기도 독감도 조심해주세요. 네, 열심히 따라 해주고 계신가요? 저희는 이렇게 과제를 해주지 않으시면은 같이 만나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는지 아니면 어떤 게 어려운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과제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희가 잘 따라하고 계시는구나, 이게 힘드시구나를 알 수 있어서 과제는 매주 해주시길 바랍니다. 과제 보러 가실까요? 네, 운동 순서는요. 호흡, 폼 롤러로 전신 몸풀기, 그 다음에 이제 세라밴드로 근력 운동 조금 하고 어깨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그 다음에 맨몸 운동으로 구성할 건데요. 점차 영상이 길어지죠. <laughs> 소도구도 한 개씩 추가되시면서 이제 영상도 조금씩 길어질 거예요. 그래서 차근차근히 일주일에 두세 번, 네 번 정도 해주셔야지 이렇게 영상 다음 거 받으셨을 때 무리하지 않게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도 영상 한 번만 보지 마시고 두세 번, 네 번 이렇게 따라해 주셔서 이어가지고 다음 주에 조금 더 길어도 무리 가지 않게 같이 운동해갔으면 좋겠습니다. 호흡부터 시작할게요. 호흡 항상 하시던 것처럼 허리 펴주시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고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고 어깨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배 힘 주시고 흉곽 열었다가 수축, 팽창, 수축, 두 번만 더 할게요. 팽창, 수축, 마지막 팽창, 수축. 네, 이렇게 호흡을 해주시면서 몸에 이제 운동할 거다라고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이제 바로 운동했을 때 놀라지 않게 같이 호흡도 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폼 롤러 해볼게요. 네, 이제 폼 롤러로 전신 같이 풀어주겠습니다. 먼저 이제 종아리부터 발쪽부터 이제 오른쪽 종아리 올려주시고 왼쪽 종아리를 오른쪽 종아리랑 겹쳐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어깨 올라가지 않게 허리 펴주시고 종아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주겠습니다. 올라오면 내려주시고, 제가 고양이를 키우는데 지금 고양이 털 엄청 묻었네요. <laughs> 보이시나요 혹시? <laughs> 이렇게 종아리 아픈 쪽을 오른쪽 왼쪽으로 돌려주시면서 지그시 왼쪽 종아리 누르면서 같이 풀어줄게요. 그 다음에 반대쪽, 이제 왼쪽 종아리를 폼 롤러 위에 올려주시고 오른쪽 종아리를 왼쪽 종아리 위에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풀어주시는데, 이제 이거 하면 아프신 분 없으시죠? 종아리는 조금 빨리 풀려요. 네, 왜냐하면 이게 쉽다 보니까 이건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많이 하셔서 빨리 풀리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쓰다 보니까 풀리는 것도 많이 쓰면은 잘 풀리거든요. 아프시면은 TV 볼 때도 이렇게 풀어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앞종아리로 바로 할까요? 앞종아리 저번에 잠시 알려드렸던 것처럼 앞종아리에 폼 롤러를 대주시고 이 상태에서 앞에 살짝 팔을 내려주시고 왔다 갔다 할 건데요. 이때 팔에 너무 이렇게 체중이 가는 게 아니라요. 종아리에 체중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살짝 몸무게 체중을 뒤로 싣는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할 때 너무 아프시면 이렇게 가만히 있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왔다가 해주셔도 됩니다. 앞종아리는 잠시 풀어줬으니까 이제 옆 허벅지 기억나시나요? 이게 정말 많이 아픈 건데 이 옆 허벅지를 아래로 내려갈 옆 허벅지를 폼 롤러 위에 올려주시고 다리는 고정, 팔은 직각으로 이 상태에서 아랫다리는 쭉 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도 너무 아프다 하시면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어주시면 되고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왔다 갔다 앞에 잡으셔도 되고, 허벅지가 아니라 허리에 이렇게 팔 두시고 왔다 갔다 해주셔도 됩니다. 이것도 살짝 앞뒤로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요. 가장 아픈 쪽 찾아서 해주시는 게 좋은데 이거는 아마 다 아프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천천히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왔다 갔다 해주시고 반대쪽 할게요. 똑같이 아래에 오는 다리를 힘물러 위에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다리 고정, 그 다음 왔다 갔다. 팔은 90도로 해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이때도 어깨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쭉 펴주시고 아프다고 호흡 안 하시면 안 돼요. 코로 숨 들이마시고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계속 이어서 해주셔야 합니다. 저는 오른쪽 다리가 더 아픈 것 같아요. 오른쪽 다리로 짝다리 짚으시거나 그런 쪽이 더 아플 수 있습니다. 아니면 무리하게 축구하시는 분들 오른쪽으로 킥하시면 이제 오른쪽이 더 아플 수 있고요. 자기가 더 약한 쪽이 아픈 거 아니면 심하게 쓴 쪽이 아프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내려오셔서 엉덩이 <clears throat> 중보하겠습니다. 이거 할 때는 올라오셔서 왼쪽 다리를 오른쪽 허벅지에 올려줄 건데요. 저는 이 상태에서도 올릴 수 있는데 살짝 <clears throat> 힘드실 거예요. 여기서 균형 잡으면서 올리기가. 그러면은 손을 먼저 땅에 짚으신 뒤에 그 다음에 몸을 살짝 비틀어 주시고 여기도 비틀어 준 쪽에 다리를 올려주는 겁니다. 왼손 바닥, 왼 다리 이렇게 겹쳐주시고 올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줍니다. 왔다 갔다. 이거 할 때도 어깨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쭉 펴주시고요. 호흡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사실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부모님한테는 이런 거 잘 안 알려드리거든요. <laughs> 근데 이번에 너무 아프시다 하셔서 알려드렸어요. 알려드렸는데 가족은 가르치는 거 아닌가 봐요. <laughs> 안 되니까 <laughs> 이게 왜 안 되냐고 <laughs> 그러고 있더라고요. 다 그런가 봅니다. <laughs> 반대쪽 할게요. 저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갈 건데 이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다시 보여드리려고 반대쪽으로 갈게요. 이번에 오른손 뒤로 오른 다리 위에 올려주시고 얘가 풀리지 않게 왼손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발목을. 그 상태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고, 이렇게 되면 손목이 아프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주먹을 쥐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팔에 조금 더 힘이 들어가는데 손목에는 조금 덜 무리가 가서 주먹을 쥐어주셔도 좋습니다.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른쪽, 저는 엉덩이도 오른쪽이 더 아파요. 아프다고 이상한 거 아니니까 그냥 꾸준히 따라해 주시면은 이제 시원해질 때까지, 시원해지시면은 이걸 했을 때 <laughs> 기분 좋을 때까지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등허리 할게요. 어깨 쪽지에 폼롤러를 대주시고 다리 세워주시고 손 깍지 껴서 머리 뒤에 올려주신 다음에 엉덩이 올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 할 때도 어깨가 너무 많이 뭉쳐 계시면은 엄청 아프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가만히 이 자세 있다가 너무 아프면 잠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근데 이거 너무 시원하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살짝 오른쪽에서 오른 어깨 조금 더 풀어주시고 왼쪽으로 살짝 기울어서 왼쪽 어깨를 조금 더 풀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어깨가 항상 많이 뭉치잖아요. 이렇게 어깨 아프실 때 폼롤러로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겨드랑이 할게요. 겨드랑이를 폼롤러를 겨드랑이에 넣어주시고 몸은 일자에서 팔도 이렇게 앞으로 보다 일자로 놓아주시는 게 좋고요. 편하게 다리는 아무데나 놔도 상관이 없으세요. 그 상태에서 겨드랑이 대기만 했는데도 아프다. 그럼 이 상태로 호흡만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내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괜찮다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주셔도 되고 좌우로 이렇게 오른쪽 왼쪽 해줘서 살살 천천히 왔다 갔다 해주셔서 독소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 림프관이 있어서 독소 빼는데 효과적이에요. 아무래도 한 번도 빼준 적 없다 보니까 뺄 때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세게 하면은 림프관이 이제 망가져요. 근데 림프관은 다시 생기지 않아서 살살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반대쪽 할게요. <clears throat> 똑같이 폼 롤러를 겨드랑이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상태에서도 너무 아프면 호흡만 해주시고, 괜찮다면 호흡하면서 왔다 갔다 다 해주시고, 이렇게 좌우로 할 때는 좀 아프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근육이 많이 뭉쳐 있어서 여기 맨날 안 쓰시잖아요. 그래서 할 때 아프실 수 있어요. 좌우로 하는 게. 그럼 위아래로 다시 했다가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목 할게요. 목. 목에다가 폼 롤러 놔주시고 다리 세워주시고 폼 롤러 옆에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것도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서 목에 있는 뭉쳐있는 거 다 풀어주겠다는 생각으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좋죠. 이거 하시다가 주무시면 안 돼요. 왔다 갔다. 혈액순환, 이렇게 뇌로 가는 혈액순환 하는데도 도움을 줍니다. 왔다 갔다. 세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앉을 때는 옆으로 누워서 일어나 주세요. 갑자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일어나 버리면은 배에 근육이 엄청 많지 않은 이상 힘들어요. 허리 무리가 가고, 그래서 옆으로 항상 돌아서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는 세라밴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옆에 놨던 세라밴드 들고 어깨 근력 운동 할 건데요.
그냥 이렇게 저희 했던 거 W자로 잡아당기던 거 있잖아요. 그 운동 할 건데 이거 세라밴드를 한 줄로 이렇게 해서 딱 앞으로 나란히 했을 때 11자로 그냥 잡아주시고 올리면서 우리 원래 가던 대로 갔다가 당겨주시면 돼요. 근데 이 11자 너무 짧다, 너무 힘들다 하시면 좀 더 길게 잡으셔서 올라가면서 천천히 늘렸다가 여기서 W자 갔다가 천천히 올려줬다가 왔다가 갔다가 해주셔도 되고, 아예 너무 쉽다 하시면은 세라밴드를 이렇게 두 줄로 잡으셔서 살짝 길게 잡아서 이렇게 쭉 당겨서 하면 되는데, 많이 두 줄로 하시기는 많이 힘드실 거예요. 두 줄로 하면은 되게 단단해가지고 한 줄로 살짝 길게 잡으셔서 올리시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 10번 할게요. 이게 준비 시작. 올려서 내리고 올려서 내리고 올려서 내리고. 예전보다 더 힘들죠? 올려서 내리고. 등에도 힘이 가야 돼요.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등을 쫙 짜주세요. 올렸다가 내렸다가 5번만 더 할게요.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이렇게 짜주신 다음에 천천히 놔주시고 어깨 한번 돌려줄게요. 많이 뻐근하실 거예요. 다시 세라밴드 5번만 더 할게요. 준비 시작. 올렸다가 하나, 둘, 올려주시고 호흡하셔야 돼요. 셋, 올렸다가 넷, 올렸다가 다섯. 이렇게 쭉 짜주신 다음에 천천히 놔주시면 됩니다. 이 세라밴드로 하는 거 하나씩 하나씩 늘려갈 거니까 이 세라밴드 이렇게 집에 어디 두지 마시고 옆에 두면서 어떻게 했더라 어떻게 했더라 참 이렇게 계속 같이 운동해주시는 애로 폼롤러만큼 같이 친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맨몸으로 근력 운동, 코어 운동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네, swimming 할 건데요. Swimming 하실 때 허리가 아프다는 분 계셨어요. 허리가 이제 뻐근하거나 아프거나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사실 배에 힘주는 거여서 허리에도 아무래도 이게 허리를 쓰니까 힘이 가겠지만 배가 더 힘들어야 되는데 수술하신 분들은 사실 이 운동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수술한 허리에 무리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어떤 수술을 했는지 제대로 몰라서 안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스윙할 때 그럼 나는 어떤 자세 하냐? 그러면 고양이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깨 넓이만큼 팔 잡아주시고 다리도 살짝 한 뼘 안 되게 벌려주시고 이 자세에서 허리를 쭉 내렸다가 천천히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고양이처럼 쭉 뺐다가 천천히 말아주는데 이것도 배에 힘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이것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laughs> 물고기 파닥거리듯이 하시면 안 되고요. 쭉 진짜 늘리셨다가 천천히 말 때 배에 힘 딱 주시고 말아주시고 쭉 갔다가 천천히 할 수 있는 만큼만 이걸 해주세요. swimming 못 하시는 분들은 그거 해주시고 괜찮다, 그냥 좀 힘든 정도다 하시는 분들은 swimming 계속 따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swimming 시작할게요. Y자로 팔 살짝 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준비하면 슈퍼맨 자세에서 시작하면 왔다 갔다 하는 거 기억나시죠? 준비 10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천천히 누워서 호흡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 상태에서 다시 준비. 똑같이 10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천천히 내려서 호흡할게요.
두 번 호흡 해주셨나요? 한 번 같이 해볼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뱉을게요. 네. 그 다음에 천장 보고 누워주세요. 천장 보고 누워주시고 이제 걸레 짜듯이 배를 짜주는 운동 기억하시나요? 준비 자세가 이거 90도, 90도였죠? 이 상태에서 손은 깍지 껴서 머리 뒤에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반대쪽으로 오른쪽 무릎이랑 왼쪽 팔꿈치랑 이렇게 왔다 갔다 10번 할게요. 이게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쭉 펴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목도 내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호흡 해줄게요. 숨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숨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10번 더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먼저 내려주시고 목도 내려주시고 호흡 두 번 할게요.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쉴게요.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처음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시저라고 가위질 하는 것처럼 했던 운동인데요. 이것도 준비 자세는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 하나, 둘, 가위질 하듯이 하던 거 시작해 볼게요. 준비. 손은 편하신 데 먼저 그냥 놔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10번 할게요. 둘, 셋, 다리 쭉 펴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주시고 천천히 내려주시고 호흡 같이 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주시고 천천히 내려와서 호흡 한번 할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코로 한번 하시고, 들이마시고 천천히 뱉고 옆으로 해서 일어나 주세요. 오늘 이렇게 근력 운동하고 살짝 목이 뻐근하실 수 있으니까 목 스트레칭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목 스트레칭을 그냥 맨몸으로 하는 거. 폼 롤러 가지고 운동이 끝난 뒤에 목만 다시 풀어, 어깨랑 목만 풀어주셔도 되고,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스트레칭 해주셔도 됩니다. 왼손을 먼저 뒤에 놔주시고 오른손을 머리에 대서 옆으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늘려주는 건데, 오른손이 이렇게 뒤로 가는 게 힘드신 분들은 그냥 옆에 놔주셔도 되는데, 이 아랫손은 아래로 쭉 여기로 밀어주고 얘는 이렇게 당겨주는 느낌. 근데 상체는 가만히 중심 잡고 여기서 쭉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5초 있을게요. 5, 4, 호흡하시고 3, 2, 1 천천히 돌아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 뒤에 왼손 머리 천천히 쭉 늘려줄게요. 5, 4, 호흡하면서 3, 2, 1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그 다음에 왼손을 45도 뒤에, 너무 뒤에 말고 45도만 대각선으로 놔주시고, 이 머리도 45도로 쭉 늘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하는 거죠. 대각선 쭉 늘려주세요. 5, 4, 3, 2, 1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반대쪽 오른손을 45도 뒤에 왼손을 머리 위에 올려주신 다음에 이제 옆에 아니고 45도로 쭉 늘려주세요. 5, 4, 3, 2, 1 천천히 올려주시고, 손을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느낌으로, 하지만 엄지는 올려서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쭉 올릴게요. 여기서 5초, 5, 4, 3, 2, 1. 이거 할 때 어깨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천천히 내려주시고 깍지 껴서 머리 뒤에 잡아주신 다음에 쭉 내려줄게요. 5, 4, 3, 2, 1. 이 상태에서 이것만 해도 충분히 뻐근하다 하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조금 더 풀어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쭉 내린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무리 가시면 이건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좀 살살 풀어주신 다음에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그럼 이제 어깨 부분 다 풀어주는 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까지 하시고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한가위 추석이 있잖아요. 이 운동 가족들이랑 함께 해보시면서 같이 즐거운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운동으로 가지고 올 테니까 과제 많이 해주시고요. 몸 건강하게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